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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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레미야 팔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백성의 힘겨루기, 예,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예, 야훼 말씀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그의 지도자들의 뼈와 제사장들의 뼈와 선지자들의 뼈와 예루살렘 주민의 뼈를 그 무덤에서 끌어내어 그들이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 구하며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뭇별 아래에서 펼쳐지게 하리니 그 뼈가 거두어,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여 지면에서 분토 같을 것이며 이 악한 민족에 남아있는 자 무릇 내게 쫓겨나서 각처에 남아있는 자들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하니라. 영물의 마음굴의 야훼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의 그 일 장씩 각 장별로 이렇게 가다 보니 예, 팔 장부터 보충해 나가야 될 부분이 있어서 함께 예, 말씀을 나눕니다. 예레미야의 각 장별 설교문을 봅니다. 차라리 예, 건강에 좋은 예, 방법, 우리가 화장실 못 갈 때, 그죠? 차라리 쫙 그냥 변을 설사라도 했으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죠. 음식을 먹다가 몸에 병균이 들어오면 구토로라든지 예, 정말 설사라든지 그것을 토하고 배설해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고 그것이 몸에 남아있으면 나중에 크게 병이 될 수가 있죠. 예, 시간이 없으면 들어온 길을 역으로 내보내기도 하는데 이것이 바로 구토이기도 합니다. 예, 조금 좀 그죠, 깨끗이 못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예, 사실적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구토가 안 될 때는 온몸에 수분 총동원령을 내리죠. 그리고 강한 물살로 몸에 나쁜 것을 씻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예, 설사이다. 영적으로 같은 원리를 붙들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원한을 품고 살아가요. 미움을 품습니다. 예, 사울은 천천 다윗의 만만하는 소리를 가슴에 품고 살던 사울은 결국 시기심, 시기심으로 인해서 예, 병들게 되죠. 영적 설사가 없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 자신이 썩게 돼요. 예, 육체는 이렇게 모든 걸 배설해내므로 건강을 유지하게 만들었는데 우리의 영혼은 예, 이런 것이 없어서 나쁜 것을 품다 썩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 베드로의 장점 여러분들 아시죠? 닭이 두 번 우는 소리를 듣고 주님의 말씀이 기억나서 곧장 통곡과 회개를 합니다. 그런 즉각적인 죄 배출, 영적 예, 그런 모든 것들을 배설하는 그런 회개의 사람이었어요. 이것이 그를 살린 이유입니다. 영적 건강을 위해서는 영적인 그러한 배설, 예, 배울 줄 알아야 된다. 말씀과 기쁨과 감사는 품고 또한 미움과 원한과 질투는 전부 다 배설해야 한다. 이것이 우리가 그것을 배설하는 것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거죠. 예레미야 팔 장 본문 전체를 보면 신랑과 신부의 갈 때까지 가는 힘 겨루기가 나와 있어요.
예, 쭉 읽어 내려가면서 사랑과 전쟁인지 장미의 전쟁인지 부부가 서로 싸우다가 갈 때까지 끝까지 가는 그런 연속적 영화가 생각이 날 정도의 그런 내용들이 이십이 절까지 실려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서로 화해하면 좋으련만 계속해서 서로 힘겨루기를 하며 절대 화해하지 않아요. 그의 백성들이 신랑 되신 하나님과 철천지 원수가 된 것이죠. 신랑의 그건 너희 무덤까지도 파헤치리라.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이런 내용이 있어요. 지금도 한국인들은 조상의 무덤을 존중하고 무덤이 훼손되는 것을 아주 예, 마음 아파하죠. 고대 사람들은 무덤에 대한 특별한 경외심이 있었습니다. 예, 파라오는 물론이고 왕들이 큰 무덤과 고분을 만든 것을 보면 그들의 무덤에 대한 각별한 경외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런 고대 사회 문화적 분위기 가운데 무덤이 파헤쳐진다는 것은 옥 중에 가장 심한 욕, 욕 중에 가장 심한 욕설이고 상대에게 가장 상처 깊은 공격행위다. 하나님 자기 백성들이 얼마나 미운지 이방인들이 침략이 와서 왕과 고관과 제사장, 선지자, 주민들의 무덤을 파헤칠 것을 경고해요. 조상의 무덤을 파헤치겠다. 이 정도까지 번지면 이혼을 불사합니다. 그 백성들이 더 이상 영적인 자기의 아내로 간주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죠. 부부가 싸울 때 참을 수 없는 것, 상대의 부모를 들먹이며 부모 욕을 하는 거 못 견뎌합니다. 아버지도 똑같아, 내 어머니도 똑같아, 뭐 이런 이야기 등 마치 그런 갈 때까지 간 표현처럼 하나님 너희 무덤이 회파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더 이상 심하게 저주할 수 없는 가장 최악의 저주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수치이고 모욕인지 사람들이 이쯤 되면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태가 이 정도쯤 이르렀다면 백성들 쪽에서 기를 꺾고 깨끗하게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으면 파국을 면했을 것인데 여전히 우리가 뭐가, 뭐가 잘못이냐라는 식으로 버텨왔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가? 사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사람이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지 않느냐? 사람이 길을 떠났으면 다시 돌아가지 않겠느냐? 사 절부터 칠 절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야훼 말씀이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이 예루살렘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가면 물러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전쟁터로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늘 내 백성은 야훼의 규례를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야훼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야훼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구절 말씀이죠. 예. 그 신부의 항변이 두 번째로 사 절부터 칠 절이었죠. 사람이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지 않느냐. 사람이 길을 떠났으면 다시 돌아가지 않겠느냐입니다. 그런데 왜 이 백성은 돌아오지 않느냐이죠. 사 절과 오 절에 악한 짓을 하면서 뉘우칠 줄 모르면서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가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돌아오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돌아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 야훼의 계명을 알지 못하는다. 돌아오지 않는도다. 계명을 지키지 않는구나 이죠. 칠 절에. 예, 세 번째로 너희는 죄를 짓고도 왜 죄를 지은 줄을 모르느냐 하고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너희는 누구나 돈을 욕심내고 있고 예, 제사장과 예언자까지 모두 거짓을 행하고 있다. 상처를 입었는데도 벌을 받았는데도 벌 받은 줄을 모르고 변화가 없는데도 평화하다고 제사장과 예언자들이 이렇게 외치는구나. 예, 제가 구 절까지 읽었어요. 지혜롭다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야훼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내를 타인에게 주겠고 그들의 밭을 그 차지할 자들에게 주리니 그들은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욕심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십일 절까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십이 절부터 보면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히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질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할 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야훼 말씀이니라. 야훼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야훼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야훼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시느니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 뿐이로다. 그 말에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주민을 삼켰도다. 야훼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십칠 절까지 제가 쭉 예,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예, 거짓의 내용, 상처를 입었는데도 벌을 받았는데도 너희는 벌 받은 줄도 모르고 상처 입은 것도 모르는구나 라고 말하고 있죠. 너희는 누구나 돈을 욕심내고 있고 예언자까지 모두 거짓을 행하고 있구나. 십 절 내용이었습니다. 상처를 입었는데도 벌을 받았는데도 모르는구나. 그리고 평화가 없는데도 평화, 평화, 평화하다고 말하고 있구나. 십일 절이죠. 그들은 역겨운 짓을 하고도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구나. 수치를 느끼지 못하고 얼굴을 붉힐 줄도 모르는구나. 십이 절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명하게, 명하게 하겠, 망하게 하겠다. 포도밭, 무화과 밭이 말라 죽을 것이며 너희가 준 것을 다 빼앗기게 하겠다. 신부의 반기죠. 예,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예, 팔 장. 어찌하여 우리가 이렇게 앉아만 있느냐. 신랑이고 하나님이고 다 필요 없다. 우리 스스로 길을 찾자. 우리 모두 굳건한 이웃의 성으로 가자. 거기에서 우리 죽음을 맞이하자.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 야훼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예, 야훼, 야훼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야훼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운 분이로구나. 그 말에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주민을 삼켰도다. 야훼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예, 십사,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예, 그래서 야훼 말씀이니라. 또한 십팔 절에도 보면 슬프다 나의 근심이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어찌하여 우리가 이렇게 앉아만 있는가? 우리 모두 굳건한 이웃의 성으로 가자. 거기에서 우리 죽음을 맞이하자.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독물을 마시게 하셨어요. 그러니 깨끗이 죽자. 웬만하면 중재자가 나서서 이 부부싸움을 좀 말려야 될 텐데, 예, 부부싸움은 더욱 파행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는 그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말하는데, 멸망하는 사람의 특징은 절대 돌이키지 않는 것. 갈 때까지 갑니다. 끝까지 이를 악물고 반항하죠. 예, 계속적인 반항이 나오고 있어요. 십오 절에도 우리가 평화를 바랐으나 좋은 것은 하나도 나오지 않는다. 우리를 고쳐주실 때를 기다렸으나 찾아온 것은 재앙뿐이다. 하나님께 기대했으나 아무것도 좋은 일이 생기고 있지 않다. 도리어 적군의 말들이 내는 콧소리가 북쪽 국경에서부터 들려온다. 단에서부터 들려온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신랑의 폭발이에요. 십칠 절부터 보아라 내가 독뱀을 너에게 보내겠다. 길들이 부릴 수 없는 그 길들어 부릴 수 없는 그 뱀이 너희를 물 것이다. 나 야훼의 말이니라. 십칠 절이었습니다.
야훼가 말씀하니라 내가 술법으로 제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야훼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그 왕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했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길르앗에는 유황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인고. 이렇게 이십이 절까지 끝이 납니다. 그래서 파국이죠. 내가 독뱀을 너에게 보내겠다라고 이야기해요. 십칠 절에도 보면. 그래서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야훼께서 시온에 계시지 않은가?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안 계신가? 어찌하여 백성들이 헛된 다른 나라의 우상을 예배하며 나를 분노하게 하였는고. 십구 절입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가 오래 지속되느냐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람의 영혼이 둔해지면 하나님께 맞아도 맞은 줄 모른다고 그러죠. 내 백성이 큰 상처를 입었는데도 그들은 약간만 가볍게 고쳐주며 아무렇지도 않게 여긴다. 평화가 없는데도 평화, 평화, 평화라고 말한다. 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건성으로 치료해주면서 괜찮다, 괜찮다 하지만 어디가 괜찮으냐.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건성으로 고쳐주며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은 없도다. 이건 예, 스스로 침뱉는 이야기지만 느헤미야서의 수문앞 광장 모임 같은 것을 좀 더 강도 있게 해야 되겠죠. 하나님이 꿈쩍도 안 하시는 것 같아. 비판이 아니라 스스로를 회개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불평하면, 하나님께 불평하면 안 되죠. 하나님은 그 말을 듣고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민수기 십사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힘겨루기를 절대로 하지 말아라. 겸손히 회개해야 되겠죠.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게 낫다. 굳건한 요새성으로 가자. 거기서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자. 우리가 범죄해서 우리에게 독물을 주셨으니 우리가 깨끗하게 마시자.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있어요. 십사 절에 보면. 예, 이렇게 자기 목숨을 거론하며 하나님께 대들고 있죠. 요나서 사 장에 요나가 하나님께 대들었을 때는 귀엽게 봐주셨지만 본문 예레미야 십이 장에서 백성들이 대들지만 하나님은 꿈쩍도 하지 않으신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 화나게 해서 독뱀을 보내겠다라고 말하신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십이 장에. 또는 자포자기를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교만하고 회개해야 되는 처지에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대들거나 자포자기 해버린다. 인간관계에서도 끝까지 가면 안 된다는 내용을 확장해서 적용하면 마귀의 유혹은 갈 때까지 가게 하는 것이에요. 분노 중에도 어떤 결정도 내리지 말라는 말이 있죠. 예, 욱하고 올라오는 분노를 참지 못해서 뼈아픈 손해와 후회를 하게 되는 잘못된 결정을 내릴 때가 있다. 자기의 순간적 분노를 참지 못해서 갈 때까지 가서는 안 되겠죠. 혹시 가고 있더라도 빨리 멈출수록 이익이다. 내가 혹시 지금 분노 중에 어떤 극적인 선택을 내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중지해야 되겠죠. 화를 가라앉히고 맨정신을 회복한 후에 결정해라. 그래서 마귀의 유혹인 경우가 구십구 퍼센트다. 절대로 갈 때까지 가면 안 돼요. 일 초라도 빨리 돌이킬수록 내게 이익이다. 예. 화가 나서 갈 때까지 끝까지 가고 싶은 길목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암송하며 참는 예, 그런 마음들을 길러가야 되겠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욕을 받으시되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예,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에 제사장들의 뼈와 선지자들의 뼈와 예루살렘의 주민의 뼈를 그 무덤에서 끌어내어 그들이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무별 아래에 펼쳐지게 하리니 그 뼈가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여 지면에서 분토가 뜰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항상 회개할 줄 알고 하나님 마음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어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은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